뜨거운 여름볕이 내리쬐는 7월. 우리 친구들이 특별한 체험을 했다고 하는데요. 한번 따라가 볼까요? 아, 우리 친구들 아토피 케어 로드맵 수료증을 발급받기 위해 사진 촬영을 하고 있었네요. 여러분, 수료증을 받기 위해선 굿바이 아토피라고 외쳐야 한다네요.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이렇게 사진 촬영을 하고 나면 폴라로이드 사진도 받을 수 있다는 거. 저도 가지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이 첫 번째로 체험할 장소, 바로 제습기 체험입니다. 벌써부터 공기가 케어받는 기분인데요. 이렇게 체험을 하면 수료증에 예쁜 도장도 찍어준대요. 여러분, 요즘 같은 여름날엔 비가 자주 내리기 때문에 항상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해야 세균이나 곰팡이가 생기지 않아요. 아토피 케어 첫 번째 팁, 실내 환경을 쾌적하게. 우리 친구들의 두 번째 체험 장소, 손 씻기 체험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손 씻기 열심히 하고 있나요? 손만 깨끗이 씻어도 70% 이상의 감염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 작은 실천 하나가 각종 감염성 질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이제 올바른 손 씻기 하나로 아토피를 관리해요. 아토피 케어 두 번째 팁, 자주자주 손 씻기. 세 번째 체험 장소는 바로바로 피부 유산균 체험입니다.
혹시 아토피 잡는 유산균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장내의 유익균인 유산균을 섭취하면 면역물질을 생성해서 아토피 개선을 도와준다고 해요. 그리고 적당히 익은 새콤한 김치도 아토피 개선에 효과적이라고 하니 여러분들도 꼭 김치 먹을 수 있도록 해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유산균으로 건강도 지키고 아토피도 관리할 수 있는 착한 어린이가 되도록 해요, 우리. 아토피 케어 세 번째 팁, 유산균 섭취하기. 마지막으로 체험할 장소는 식생활 VR 체험입니다. 앞에서의 작은 실천은 손 씻기였다면 이번엔 작은 습관인 식습관 바꾸기인데요. 우리 친구들 VR을 통해 새롭고 바른 식습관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을 구분하면서 자연스레 건강한 식생활도 배울 수 있어요. 마지막 도장을 찍은 우리 친구들. 바른 식습관으로 아토피 개선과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지금부터 우리 천천히 안 좋은 습관은 고치기로 해요. 아토피 케어 네 번째 팁, 올바른 식습관. 아이들과 함께하는 아토피 케어 로드맵. 다음에 또 만나요.